안녕하세요. 국경제학 기출문제 핵심밑줄 이천이십이 년 국회직 팔 급 십일 번부터 십오 번입니다. 십일 번. 소득 백으로 단골 상점에서 두 재화 X, Y만을 구입하는 소비자가 있다. 단위당 가격은 X가 십, Y가 오이다. 어느 날 그 상점에서 X를 다섯 단위보다 많이 구입하면 다섯 단위 초과분에 대해 가격을 절반으로 할인해주는 행사를 실시하였다. 이 행사에 따른 소비자의 예산 집합 면적의 증가율은? 십이 번. A 국가와 B 국가 사이에 무역이 이루어지기 전에 두 국가의 자동차 시장에서 다음과 같은 상황이 관찰되었다고 한다. 두 국가 사이에 무역이 이루어졌을 때 각 나라들의 자동차 시장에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? 두 국가 모두 수요 곡선은 우하향하고 공급 곡선은 우상향한다. A 국가의 자동차 가격이 B 국가의 자동차 가격보다 높다. B 국가의 자동차 소비량이 A 국가의 자동차 소비량보다 많다. 일 번. A 국가의 소비자 잉여는 감소한다. 이 번. B 국가의 생산자 잉여는 감소한다. 삼 번. A 국가의 사회후생이 무역 전보다 감소하는 경우가 나타날 수 있다. 사 번. A 국가의 무역 후의 자동차 가격이 무역 전보다 높게 형성될 수 있다. 오 번. A 국가의 자동차 소비량이 B 국가의 자동차 소비량보다 많아질 수 있다. 십삼 번. 소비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일 번. 항상소득 가설에 따르면 항상소득과 관련된 한계 소비 성향이 일시소득과 관련된 한계 소비 성향보다 더 작다. 이 번. 생애 주기 가설에 따르면 소비자는 일생 동안의 소득을 염두에 두고 적절한 소비 수준을 선택한다. 삼 번. 절대소득 가설에 따르면 처분 가능 소득의 절대적 크기가 소비 수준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다. 사 번. 항상소득 가설에 따르면 경기 호황기에는 일시소득의 증가로 저축률이 상승한다. 오 번. 생애 주기 가설에 따르면 똑같은 처분 가능 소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도 나이에 따라 서로 다른 한계 소비 성향을 보인다. 십사 번. 생산함수가 F는 루트 엘케이인 기업이 있다. 이 기업은 노동의 가격이 W는 사, 자본의 가격이 R은 사일 때 최소의 비용으로 열 단위를 생산한다. 노동의 가격이 W는 일로 하락하고 생산량을 두 배로 늘리는 경우 이 기업의 비용 변화로 옳은 것은? 단, L, K는 각각 노동, 자본이다.
십오 번 아이에스 곡선은 우하향하고 이자율은 중앙은행에 의해 외생적으로 결정되는 폐쇄경제에서 다른 항목은 변화 없이 정부 지출이 백조 증가한다고 하자. 소비자는 소득 Y의 이십 퍼센트를 소득세로 납부하며 한계 소비 성향은 영 점 칠오이다. 이때 가격이 고정된 단기에 발생한 결과로 옳은 것은? 일 번 소득 Y는 사백조만큼 증가할 것이다. 이 번 민간 소비는 이백사십조만큼 증가할 것이다. 삼 번 민간 저축은 육십조만큼 증가할 것이다. 사 번 정부의 소득세 수입은 오십조만큼 증가할 것이다. 오 번 정부 저축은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.